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오랜만이죠. 네, 이번 순서는 다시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한 저희를 위해서 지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시간. 오늘 쓰는 프로필! 영상으로 프로필 항목을 하나씩 보면서 어제도 내일도 아닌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와우.
따단. 오늘 일어나서 처음으로 한 말이나 보낸 문자는?
일단 앉아서
일단 앉아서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어, 처음 보낸 문자나 한, 한 말. 뭐,
뭐 있지?
저는 저희 단톡방에 엘베, 엘베예요.
엘베입니다.
네.
아, 맞네.
라고 보낸 게 처음 네, 카톡입니다.
한 말?
저는 아빠한테 카톡이 와 있어서 단톡에다가 나 노래 나와라고 했어요.
아하.
아, 나는 뭐였지? 나 오늘 그거 했던 것 같은데?
뭐요?
뭐요?
말해주세요.
뭐였을까요? 아, 일단 한 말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양치질을 하면서 예림아, 정신 차려. <laughs> 이거 할 말 있다. 제가 한 번 지각을 한 적이 있어. 아, 두 번.
대박. 두 번 했어요.
네, 두 지각을 두 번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늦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알람 알람 시간 울리기도 전 한 시간 전부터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5분 간격으로. 그래가지고 오늘 양치하면서 예림아 정신 차려, 예림아 정신 차려 이렇게 하면서 했던 말이 기억에 납니다.
좋네요.
자랑은 아니지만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러면 다음 서로에 대한 오늘 TMI 한 가지.
네. TMI 한 가지.
그래서 이렇게 서로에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좋아요. 그럼 언니가 저 이렇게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어, 최리의 TMI는 일단 저희가 3시에 기자 Showcase를 했잖아요.
어,
그렇죠.
Showcase를 이제 준비하면서 아 이번 뭔가 이번에 활동하면서 타이틀을 섹시 최리로 얻고 싶다.
어, 맞아요.
네. 이랬었는데 이제 기자 사진이 뜨잖아요.
네.
근데 다 귀엽다. 이런 걸로만 떠서 굉장히 조금 실망한 최리였습니다.
그걸 림 언니가 타이틀을 가져갔더라고요.
제가 저한테 다 섹시를 붙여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근데 저도 좋아요.
섹시한 거 해주세요 그러면.
섹시한 거요?
네.
하나, 둘,
둘, 셋.
네.
괜찮죠?
예쁘네요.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리본이 TMI죠?
네.
네.
언니가 어제요, 그 톡에다가 갑자기 눈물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티즈 그래서 이 뮤비를 봤는데 눈물이 나서 그 눈물 셀카를 톡방에다 올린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다들 멤버들 어, 함께해서 너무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갑자기 눈물이 난다 이래가지고 언니 너무 귀엽다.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했어.
그래서 언니 언니 파워 F예요.
갑자기 얄미운 이모티콘을 막 보낸 거예요. 근데 그 하- 어떤 사람이 얼빡으로 웃고 있고 거기 그 주변에 키키키키키키키 이렇게 막 다 써있는 그런 이모티콘을 딱 하나 딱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림아 너 뭐야? 이러면서
아 진짜 그때 언니 되게 파워 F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저는 극T입니다.
정말 의외죠. 그 잘못된 것 같아 내 생각엔.
헤헤. 그러니까 다시 해볼게.
어, 어 좋아요.
네.
그리고 저의 TMI. 네?
어,
아, 눈물 셀카.
가능?
올릴 수 없다.
가능?
어, 어, 어.
다시 언니. 그러면 아, 다시 아, 오늘 울어라.
다시 울어볼게요. 또 울어볼게요.
뭐 화장했으니까.
좋아요.
네.
네. 어, 진솔 언니 TMI.
네.
음, 진솔 언니는 어제 저희 앨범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엄청난 액땜을 한 것 같아요.
아
아,
어제 바로 언니가 연습이 끝나고 아, 스케줄이 끝나고 지, 집에 딱 갔는데 저희가 다 같은 곳에 사는데 언니 방만 물난리가 난 거예요.
맞다.
그래서 벽지가 다 울어서 막 그 뭐지 전등에도 물이 이렇게 고여 있고 비 많이 왔잖아요.
맞아.
그래서 약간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다 어 언니 액땜했다 이러면서
맞아요.
맞아.
긍정적으로
그래서 오늘 소파에서 잤어요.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좋은 일을 만들어주세요.
빠른 시일 내에
어? 좋다.
네, 슬퍼요. <laughs> 공사해야 돼요, 집 공사. <laughs> 그리고 네, 다음 질문.
네. 오늘의 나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laughs> 저는 일단 오늘 안무 안 틀리기. 왜냐면 저희가 네?
저도요. 저도요.
그쵸. 왜냐면 저희가 제일 무서운 게 아직 하나 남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안무를 배운 지가 진짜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완벽도를 되게 많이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진짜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긴장한 나머지 틀릴까봐 너무 걱정이 돼서 그 안무를 안 틀리는 게 오늘의 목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즐기자.
즐길 거야?
세계에서 저는 이미 한 번 틀렸어요.
언제?
어, 실패했네요.
방금 스쿨업에서
봤대.
잘 봤대. 대박.
진짜?
끝났어?
어디서 틀렸어?
당연히 티났죠.
뭐 했는데?
어디였지? 깡깡깡깡깡 보이 언니 꿈 같아 이렇게 해버렸어요.
잘했어.
먼저.
아,
먼저 해버렸어요. 하지만 제 파트예요. 괜찮아요.
아 그러네.
제스처 한 거예요.
좋아.
열심히 할게요.
예.
그리고 또 목표 있나요?
저도 예림이랑 같습니다.
예.
진짜 오늘 안무 안 틀리고 여러분들과 재밌게 즐기고 싶어요.
음흠.
음, 지금까지 안 틀렸지.
어, 안 틀렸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앞으로 더 힘내자.
잘하고 있어.
파이팅, 파이팅.
어머, 감사해요.
네, 다음 질문 가볼까요, 그러면?
네.
네.
다음 질문 나와주세요.
어.
오늘 헤메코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할까? 찝, 찝을까? 본인 헤매고 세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아, 잠깐만. 너무 많아. 지금 다 마음에 들어.
헤어, 메이크업, 코디 다 따로따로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디 중에 어, 뭐, 뭐 헤어 중에 뭐,
오.
네.
이렇게?
네.
그럼 해줘요.
저는 일단 헤어는 <laughs> 이 옆머리가 너무 잘 됐고요.
와, 아까부터 계속 옆머리 너무 마음에 든다고.
너무 잘 됐고요. 메이크업은 이 눈 앞에 큐빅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
아, 네.
듣고 계신가, 쌤도?
네.
안 듣고 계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코디는 이 선글라스가 마음에 들어요.
어. 결국 다 얼굴이네요.
그렇게 여기네.
원래 태원얼이에요.
어, 어,
맞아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니, 제가 예쁘다는 건 아니고 그냥 완성이 좀 잘 됐다.
예뻐요, 예뻐요.
네.
네.
그 다음에
저는요. 어, 저도 그럼 하나씩 하나씩 해볼까요?
좋아요.
저는 일단 메이크업은요. 저도 큐빅을 달았어요. 여기에 보시면은 눈 밑에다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큐빅을 달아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헤어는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릿지랑 또 땄어요.
어머, 어머.
근데 브릿지한 머리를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신발.
귀엽네요.
너무 귀엽죠? <laughs> 고마워요. 어, 네.
난 반응.
이렇게 정말 이런 코디와 헤어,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다음 마지막.
어, 저는 어, 일단 얼굴에 큐빅 붙이다가 선생님께서 에 붙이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셨고요.
네.
안 어울려서.
음성이
그래서 근데 오늘 피부가 좀 잘 먹은 것 같아요.
음.
좋고요. 네, 그리고 머리는 제가 이번에 히메컷을 한번 도전해봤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뻐, 예뻐.
그리고 지금 안 내린 거예요. <laughs> 그리고 옷은 그냥 옷 예쁩니다. 제가 이런 자주색 약간 색깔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음.
음.
예쁘게 펄이랑 함께 해서 레이어드 해주셔가지고 되게 좋은 착장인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네.
에? 고마워요.
아름다워.
네, 오늘 잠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일은?
네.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할 일은 일단 모니터링을 하겠죠? 저희가 오늘 어떻게 했는지 모니터링을 마지막으로 하고 너무 형식적인가?
어,
프로다. 저도 참고해.
어떤가? 아, 루시드 듣기. 네, 루시드를 들으면서 저희 플레이리스트 뭐 싹 다 들어주고 그러고 자야죠, 그쵸?
자,
여러분들 다 들어주셔야 해요.
좋아요.
네, 그럼 커플.
네.
네, 다음 질문.
그럼 커플?
같은 거 했으니까 커플.
좋아.
어,
네.
어, 네. 다음 질문.
다음 질문.
네, 오늘의 일기를 한 문장으로 쓴다면 무엇일까요?
음,
오늘의 일기.
저는 사실 매일 일기를 써요. 아직까지도.
부지런해.
멋있다.
그쵸. 근데 별거 안 써요. 되게 진짜 그 오늘 뭐 했다, 어땠다.
간단하게? 그게 어디야?
그 정말 오늘의 한 문장으로 쓴다면 약간 이런 식이긴 한데 오늘은 일단 첫 문장이 이걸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Showcase를 했다. 잘 마쳤다.
아,
이렇게 재밌었다. 이렇게
어,
한 문장으로 한다면?
어, 나? 나는 오늘 더 많이 행복했다. 네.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약간 요즘에 하루하루 뭔가 준비하면서 진짜 행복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대면으로 또 마주하면서 무대를 하니까 너무너무 행복해가지고 그렇게 아마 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언니는요?
너무 자연스럽게 넘어갈라 했는데.
네, <laughs> 안 되죠.
저는요, 아, 제가 너무 지극히 현실적이어가지고 드디어 이제 끝났다.
네.
내일, 내일 또 잘하자.
어, 중요하지.
내일 카메라를 잘 찾을 수 있을까?
음.
할 것 같아요.
음.
좋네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쓰는 프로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앞으로 저희와 매일매일의 오늘을 함께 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아, 함께 해주실 거죠?
어, 좋습니다.
네, 아주 달려보자고요.
네.
네.
네, 그럼 다음 코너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좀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시작 전에 포스트잇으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지가 있더라고요.
우와.
그거를 답변하는 시간을 한번 보내도록 할게요.
와우.
굉장히 많네요.
그러게요.
와우. 되게 많은데 이 중에서 그러면은
한번, 네.
하나씩만 골라볼까요?
하나씩만요?
하나씩.
좋아요, 좋아요. 그럼 진솔 언니부터?
다 같이 한, 한 번에 고르고 토크할까요? 앉아서?
어.
그래, 그래.
네.
그러면 다 같이 나가서 하나씩 뽑을까?
네.
그래.
그래.
어, 되게 많네. 응.
어, 뒷모습 잠깐 보일게요.
응.
음.
어,
아. 어, 이거 진짜 궁금해 하시긴 하겠다. 그치?
아, 그쵸.
어.
아하, 좋아요.
어, 네. 이거 저는 이거를 하겠습니다.
어, 전 이거 하고 싶어요.
어떤 거요?
안 알려줄 거야.
나 뭐 하지?
뭐야?
어, 뭐 할까? 골라줘, 같이.
어, 진짜 너무 많아. 어머, 결혼해주세요.
뭐 먹고 그렇게 예뻐요?
네. 예뻐요. 행복하자. 교복 무대 해주세요.
교복 무대. 준영이가 썼구나.
아닌데, 귀여워.
아, 나 교복 너무 좋아.
어, 정은 언니 thirsty 불러줘.
아,
되게 많네.
나는 나일수록 thirsty.
헤이,
공간 가득한데 thirsty.
네, 네.
아,
어, 진솔 언니 뭐 희진 언니처럼 선글라스 챌린지 해주세요.
음,
어, 지금 딱 썼다.
어, 나 진짜.
안 내려와요.
그러네.
이런 거죠?
그렇죠?
아, 뭐 있을까요? 진짜.
너무 진짜 재밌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뭐 할까?
어, 어? 너무 많잖아. 어, 아, 잠시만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여러분.
잠시만요.
아, 아, 아,
네. 아,
으,
노래 불러달라는 그런 것도 많고.
어, 어, 이거는 안 했으니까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어때?
생각나는 거 있어?
뭐,
어 놓자.
그래?
죄송해요. 아 이거 할까 이거 이거 많이 했으니까.
아, 아 이거 마, 이거 많이 들었어, 많이
아니야? 너
어.
들었어.
바라는 점.
어, 어디?
아, 죄송해요.
아, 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죄송해요. 뒷모습만 계속 보여가지고.
에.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아 우리 그러면 이거 할까 그냥?
그래, 그래, 그래. 나도 방금 그거 생각했어.
좋아요.
아니 그래.
네.
아 됐다.
네.
아이고.
아유, 저희가 너무 고르는 게 너무 예쁜 말씀 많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해주셔가지고 고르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자, 그러면 누구부터 해볼까요? 저는 마지막에 하고 싶어요.
어, 그래요.
저부터 할까요?
네.
정말 오래 걸린 그 질문지인데 정말 정말 사랑해.
네. 아, 나도.
나도 사랑해. 오드아이 서클을 MBTI로 표현하자면 이 있어요.
아, 어?
I.
I일 것 같아?
I.
수.
난 이런 거 생각했는데 S E X Y.
아, cute.
어, I see.
X E.
오케이.
근데 진짜 MBTI로 만약에 한다면 올 것 같. 아, 그 뭐지? 약간 I일 것 같긴 해.
I죠.
아니야, E일 것 같. 아니지.
I I예요? I예요, E예요? 네, 만장일치네요.
그리고 또 S N N.
I. S?
솔직히 N이다? 왜냐면 우리 진짜 세계관 진짜 많잖아.
아, 그렇네.
그래.
그쵸. 평소에 누가 에- 안대를 쓰고 당겨요.
그러네.
상상할 수가 없어요.
N. N.
I N
그리고 T F.
T.
T 맞아.
아니야.
왜냐면 저희 빌런이잖아요.
눈물 한 방울 없을 것 같아 우리.
그래?
저희 케이크 던지고 얘
그니까
아, 그냥 오드, 오드아이 서클만 봤을 때?
때리고. 네.
어
아, 그러면은.
또, 또 거기 남성분 괴롭히고 남의 가방
뮤비 같은 걸 이렇게 딱 봤을 때
맞아.
뺏어서 붙잡아서
우리 막 식탁 올라가가지고 막
죄송합니다.
I N T
INT 그리고 계획형인지 즉흥인지
완전 즉흥적일 것 같아. P.
P P 네, 그럼 오드아이 서클은 INTP입니다, 여러분.
P일 것 같죠?
인팁이네요. 인팁.
인팁이네요.
INTP신 분?
네.
아, 맞네요.
아, 별로 없네요.
네.
그럼 저는 이제 To 오드아이써클 새 응원봉을 작업 중이라고 얘기해줬는데 응원봉 스포해주세요. 작은가요? 유유. 그리고 마지막에 사랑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아, 작길 바라시는 거죠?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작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 저희 응원봉 스포라면은요. 일단 음, 네, 시안이 진짜 나왔어요.
시안이 대충 나왔잖아요. 근데 시안을 거의 희진이가 저기 희진이 앉아 있을 텐데 희진이가 거의 도면을 막 그리고
네. 네.
맞아요.
콘티를 찾아가지고 보여줬어요.
네, 네.
이거 스포하면은 약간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것과 좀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아르테미스와 관련이 있는.
네.
기대해 주세요.
네, 두 가지나 스포했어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하면 되는데요.
네.
To or So 단체로 금잔디 포즈 해주세요.
뭐야?
왜 저런 걸 골랐어?
뭐지?
딱 마지막에 어울리죠?
네.
금잔디 포즈, 금잔디 포즈 이 마이크 치워주시고 딱 보여주시면 돼요.
그럼 금잔디 포즈 하고 다음 무대 갈까요?
당연하죠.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러면 일어나서 하죠.
아, 네, 네. 그러면 하고 바로 다음 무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네.
하나, 둘, 아, 아 그런가요?
마이, 마이크 내려야 돼. 제대로 해야 돼. 하나, 둘, 셋.
자,
왜 약간 웃으시죠?
다음 무대.
네, 다음 무대는 또, 어, 저희가 진짜 많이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 버전은 진짜 처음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게 최초 공개예요, 여러분.
네. 그리고 아까
어, 너무 떨려.
저희가, 저희가 긴장하고 있는 틀리면 안 되는 무대.
말했던
아, 너무 떨려요.
너무 떨린데,
다음 무대는 루나틱입니다.